장사하시는 분들은 이걸 꼭 알고 가라.
네. 네.
뭐 이런 비방이 있다.
네.
이걸 꼭 해놔라.
네.
추천하는 거 있어요 혹시?
있습니다.
어떤 걸 해야 돼요?
굳이 장사하신 분들 있고 가정집에도 해도 돼요. 이거를 제가 이렇게 하고, 이게 소품이죠. 이게 이제 갈퀴죠. 갈퀴를 돈을 긁어라. 근데 이제 옛날로 따지면 지게 있죠. 나무 짐 이렇게 짊어지고 온 지게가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요 갈퀴를 돈을 갈퀴로 긁어서 담아 들어오라고. 옛날에 이제 하려면 쉽게 얘기면 만석군이고 이제 하인들을 두고 막 이제 이렇게 하고 없는 사람들도 나무는 해왔잖아요. 그 지게가 막 재물도 실어 날르고 나무도 실어 날르고 뭐 비단 같은 거 모든 거 옛날에는 지게로 이제 이렇게 날랐어요. 요거로 돈으로 긁어 나오고 거기다가 돈을 오만 원짜리고 형편 되시는 분들 오만 원짜리고 만 원짜리고 천 원짜리 거기다 지게에다 넣으세요. 넣으셔서 요거를 이렇게 같이 놓으세요. 그러면 문 결국 문 현관 들어오면 바로 위에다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돼. 지게로 이걸로 갈퀴로 긁어서 지게를 짊어지고 들어온다 해서 누구나 어, 집안에 조상원 있어요. 조상원이 있는데 조상님이 도와주는 거거든요. 조상님들이 대감, 이제 가게 하신 분들은 대감 조상, 대감, 이제 첫대감, 그리고 이제 업대감, 보대감, 사업대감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대감님마다 누구마다 김씨, 바씨, 조씨마다 다 우리나라 성이 백 가지는 돼요. 근데 다 성이 다 각자 다르지만 그 집안마다 대감이 있습니다. 터 지신도 있을 테고요. 조상 대감도 있을 테고, 장사 대감도 있을 테고, 사업 대감도 있을 테고, 배락 대감도 있습니다. 그러니 요거를 재개를 해서 문 위에다가 요거를 거기다 이렇게 딱 올려놓으시고 돈하고 같이 넣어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조상님들이 갈퀴로 긁어온다 해서 가실 거예요. 근데 요거는 그렇게 보기 싫지는 않을 거예요. 소품으로 하셔도 돼. 소품으로 이렇게 걸어서 문 옆으로 이렇게 벽 있잖아요. 이렇게 갈퀴로, 이거 갈퀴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긁어온다 해서 이제 짊어지고 들어오셔라 해서 이제 대감님이 돈 벌어주세요 하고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굳이 뭐 말 안 해. 그냥 걸으실 때 대감님, 우리 조상 대감님 돈 좀 벌어주세요 하고서 요거를 이제 지게하고 요거하고 돈하고 같이 걸어 놓으세요. 그러시면 보기도 좋고, 그리고 금전이 나갔던 금전도 갈퀴로 동서남북으로 돈을 긁어온다 해서 요걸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 집안마다 좀 해주시고 장사하신 분들, 사업하신 분들, 그리고 일반 집도 괜찮아요. 그러니 돈 때문에 이제 그렇다고 이거를 막 이렇게 해놓는다고 막 갑자기 떼부자 되는 건 <laughs> 아닙니다. 슬슬 슬슬 이제 동서남북으로 돈을 긁어오고 돈 나가는 것도 다시 긁어오고 하신다고 그래요. 그러니 특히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제 장사대감님이 사람마다 돈을 이렇게 누구나 돈은 다 있잖아요. 사람마다. 그러니 여자 남자 다 있으니까 요거를 긁어온다, 땡겨온다 해서 돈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해보시고요. 지게하고 돈하고 같이 넣어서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걸 하셔서 돈이 손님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 했을 때는 거기 지게에다가 거기다가 만 원짜리건 한 달에 한 번씩 만 원짜리건 오만 원짜리건 이제 넣어놓으세요. 넣으세요. 일단 제일 처음에는 돈을 만 원짜리 넣어놓고 오만 원짜리 넣으시고서 그리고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아 내가 돈이 들어왔어. 어, 돈이 좀 저번 달보다 돈 더 들어왔네. 그러면 더 거기다가 돈을 만 원짜리 넣든지 오만 원짜리 넣든지 형 바꿔 넣으시면 돼요. 그 한 달에 한 번씩 그러시면 대감님 더 신나게 벌어주십니다. 그리고 벌어주시니까 요거를 한번 지게하고 돈하고 한번 요거를 한번 문에다가 걸어 놓으세요. 걸어서 한번 성부를 한번 보세요. 이거 무시 못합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